이거 먹어봤어요? <laughs> 근데 왜 웃어?
그래서
제가 뜯어볼게요. 똥. 응.
근데 진짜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안 먹어요?
난 먹어야지.
배불러.
엄청 맛있어.
김밥 안 먹었어요, 쌤?
응.
음.
저녁밥으로 먹으려고.
아, 나는 먹으면.
진짜 한 입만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 누가 휴지 줬으면 좋겠다.
물티슈 주면 안 돼요? 휴지 줘야 돼?
돼요. 아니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맞죠? 다 먹어요.
다 먹었어요?
네. 네, 먹어요.
오, 주희쌤이 먹어.
애미야, 김밥이 좀 짜다.
아이, 연기 엄마가 더 아파트에서 김밥 고구마를.
고구마 김밥이에요, 어머니.
뭐? 고구마 김밥?
네.
김밥
아니요. 고구마 김밥.
고구마 김밥, 고구마 김밥, 됐냐? 이 할망구가 밥상 머리에서 왜 이래? 뚠뚠뚠. 어. 뚠뚠. 안 나네. 저희 끝나셨고요. 데스크 쪽으로 가세요, 다시.
아이고, 머리도 많이 찍었어.
<laughs>
발이 잘생겼나?
네.
여기 뼈 이렇게 팔 굽히면서, 응, 여기만 신경 쓰면서 피고, 신경 쓰면 피고, 여기 힘 들어와야지.
내려가요? 응.
응, 이거 많이 하래. 힘들면은 일어서서 해도 돼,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여기 이런 데서 이 뼈를 신경 써서.
근데 팔이 더.
느낌 와요? 힘들면 일어서서. 아니, 여기 팔꿈치가 내 그 엉덩이 쪽으로 당겨.
이렇게?
응. 아니, <laughs> 무서워. <laughs> 진행인간 같아. 그래도 여기도 아까 이렇게 밀어주고 반대편 이렇게. 좀 알겠어요?
네. 아, 힘들어.
네, 좀 찾아볼게요.
제가 브이로그 영상 중에서 조정실이나 촬영실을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또 궁금하시다는 분이 생겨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골밀도실이고요. 이렇게 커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쳐드려요. 그러면은 약간 프라이빗해지는 느낌? 이 조그만 이 차폐가 되는 방호벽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이 안으로 환자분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를 확인하고 앉아가지고 골밀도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detector 놓는 곳, 그다음 튜브, 그다음에 standing detector 이렇게 있고요. 조정실, 이쪽은 제 캐비넷이나 필요한 물품을 조금 가져다 놓았고, 보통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은 이걸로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누르지 않는데 개인병원은 이렇게 할 때마다 이 부위를 선택해줘야 돼요. 요거는 귀여운 제가 초반에 입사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했던 흔적입니다. 이쪽에 오더를 받는 모니터, 이쪽에는 들어온 오더를 클릭해가지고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모니터로 투컴입니다. 저희 손바닥 뒤집을 거예요. 이제 마이크. 네, 엑스레이 다 찍었습니다. 네. 네. 짜잔. 이거 아세요? 이게 가나디래요. 음료수를 먹으면 거기 이렇게 뚜껑처럼 붙어있는 건데 사촌 동생이 얘를 보면은 쟁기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get했습니다. 오늘 갔는데 얘가 3마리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한 마리만 입양했고 나머지는 다른 분들이 입양할 수 있게 놔두고 왔어요. 귀여워. 제가 쓰는 쿠션을 갑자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들이 총 4개인데요. 그 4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쿠션, 블랑디바 글림 커버리지 쿠션 13호를 사용을 했는데 이건 진짜 하얀색이어서 조금 낮춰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좋아서 이건 단 6통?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좀 속은 촉촉, 겉은 살짝 세미매트 한 제형이 제 얼굴에 맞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좀 기름이 지고 또 여기는 살짝 건조해가지고 복합성?
자빈드 서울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 요거를 썼는데 요거는 진짜 인생 쿠션이거든요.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진짜 피부 표현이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되고 이거를 썼을 때 미용실 언니도 물어본 적이 있는 그런 쿠션입니다. 지베르니 밀착 커버 쿠션 요거는 좀 건조하더라고요. 매트하면서 커버력을 원하시는 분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지베르니 어뮤즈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 05 페어 색깔이에요. 이게 제일 밝거든요. 근데 전 이게 딱 맞아요. 반톤 어둡게 사라고 돼 있었는데 아니요. 가서 테스트했는데 반톤 어둡게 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매트예요. 매트한데 엄청 매트하진 않아요. 그래서 얘도 좀 깔끔하게 보이는데 커버력은 얘네들이 커버력이 비슷하고 얘가 커버력이 제일 좋고 얘도 커버력도 좋고 밝고 그래서 얘도 진짜 괜찮고 세미 매트 제형이면서 딱 깔끔하게 저는 이렇게 딱 화장을 했을 때 마지막에 좀 깔끔하게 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얘를 쓰고 있습니다. 굿입니다.
아, 근데 이거 먹기에 내일 저녁을 맛있게 먹고 싶은데.
내일 저녁을?
아니, 오늘 저녁을.
햄버거. 바다님 저녁 안 먹게요?
아, 운동하려고.
운동할 체력 남았어요?
응.
나 없어. 난 지금 약속 잡은 것도 후회해. <laughs> 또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으러
아니,
200장 찍었어요, 저 오늘.
현지쌤 그 얘기해서 그래요. 바쁠 때 바쁘고 안 바쁠 때는 너무 안 바쁘다 그래서 저주 내린 거예요. <laughs> 돼지 젖꼭지가 근데 그거예요. 유통이라고 약간 항정살이랑 맛 비슷해요. 어디서 먹어봤냐면 거기서 그게 돼지 어미 젖이에요. 그게 원래 유통이. 왜 젖,
저쪽거려요.
아니 갑자기 젖 얘기를. 우와, 꼴보기 싫어.
왜요?
음식 아까운지 모르고.